숲에서 길을 잃은 우리의 하롤드 일행. 하지만 그곳엔 괴물이 살고 있었고 하필 또 flag를 세워버리는 바람에 모나처에게 들켜버리고 마는데, 그렇게 숲엔 또 평화가 찾아옵니다. 안녕하세요. Feeling Lost의 강수연입니다. 원래 애니의 제목은 The Forest였는데 동명의 너무 유명한 게임이 있어서 잃어버린 감각이라는 느낌의 제목으로 수정하게 되었습니다.
Feeling lost.
그리고 1인작이라는 참신한 시도를 했는데요. 재밌었습니다.
Illuminati.